한 여성이 부엌에서 분주하게 손을 놀립니다. 찬물에 손이 시려워도 뜨거운 국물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와도 그녀의 표정엔 미소가 번집니다. 오늘은 고령의 시부모가 좋아하는 반찬을 직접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곧 그녀는 상 위에 차곡차곡 반찬을 올리고 국그릇을 놓습니다. 그 모습을 본 시부모는 아이고 우리 새댁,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라며 고마움을 전합니다. 여성은 미소로 답하며 아버님, 어머님 많이 드세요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집엔 이미 며느리가 있습니다. 시부모가 며느리라고 믿는 이 여자는 사실 법적인 관계조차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사건의 키워드는 가짜 며느리, 3명의 상간녀, 그리고 무너진 40년 인생입니다. 한 남자의 끝없는 배신이 한 여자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린 이야기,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전말을 전합니다. 제보자는 60대 여성입니다. 결혼 초반 그녀의 남편은 중학교 음악 교사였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고 방과 후엔 합창단을 지도하며 가끔은 마을 행사에서 피아노 반주를 맡을 만큼 성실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남편은 늘 학교라는 울타리가 답답하다고 불평했습니다. 결국 그는 안정된 직장을 내려놓고 카페를 열고 지역 밴드 활동에 뛰어들었습니다. 제보자는 처음엔 걱정도 됐지만 인생 한 번뿐인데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보라며 등을 떠밀어 줬습니다. 그러나 10년 전 남편은 또 한 번 변화를 택합니다. 나는 누구랑 붙어 사는 거 싫다는 말을 남기고 집을 나가버린 겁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끊긴 건 아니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은 집에 들러 아들과 시간을 보냈고 제보자와도 큰 다툼 없이 지냈습니다. 제보자는 원래 특이한 사람이니까 하며 맞춰주었습니다. 나이도 있고 굳이 싸워서 서로 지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평온해 보이던 이 묘한 동거 아닌 동거가 한 통의 전화로 산산조각 납니다. 그날은 밤 12시 모르는 번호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최근 들어 이런 전화가 몇 번 있었지만 받으려 하면 끊기거나 다시 걸어도 받지 않아 그냥 넘기던 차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제보자는 무심코 전화를 받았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건 술에 취한 듯한 여자의 목소리였습니다. 당신 참 어리석다. 남편도 없는데 잠이 오냐? 순간 제보자는 잘못 걸린 전화라 생각하고 끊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던진 다음 한마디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당신 남편 때문에 미치겠어. 여자 문제로 내 속을 너무 썩인다. 일방적으로 전화를 끄는 여성. 제보자는 잠이 확 달아나 그대로 새벽을 꼴딱 새웠습니다.
혹시 장난 전화일까? 아니면 진짜 남편 얘기일까? 의심이 꼬리를 물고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침이 되자 제보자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몇 번을 시도한 끝에 마침내 연결이 됐습니다. 서로 몇 마디 나눈 끝에 그 여성은 만나서 얘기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전, 제보자는 그 여자를 마주합니다. 그 순간 그녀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보자의 인생을 뒤흔들었습니다. 나 당신 남편이랑 13년째 만나고 있어. 그 여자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제보자의 귀에는 벼락처럼 꽂혔습니다. 13년이라니. 남편이 집을 나간 게 10년 전인데 그보다도 3년이나 앞서 이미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는 얘기였습니다. 그 여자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믿기 힘든 사실을 덧붙였습니다. 나 말고도 2명 더 있어. 한 명은 10년째, 또 한 명은 3년째 만나는 여자야. 순간 제보자는 숨이 막혔습니다. 남편이 단 한 명이 아니라 3명과 동시에 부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니. 게다가 그 여자들 사이에도 묘한 서열과 갈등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13년차 여자는 말했다. 10년 된 여자가 나를 너무 괴롭혀. 협박도 하고 본부인 행세도 해. 나를 무릎 꿇리고 빌게 만들었어. 제보자는 어이가 없어 되물었습니다. 본부인 행세라니 무슨 말이에요. 그러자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엔 남편과 그 10년차 여자가 시부모, 시형제들과 함께 여행을 가서 찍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명절날 시댁에 가서 음식을 준비하는 모습, 가족 행사에 참석해 웃고 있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시부모와 시형제들이 모두 그 여자를 새댁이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제보자는 충격을 넘어 혼란에 빠졌습니다. 아니, 내가 명절마다 시댁에 갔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그녀는 시어머니를 찾아가 따져 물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대답은 황당했습니다. 우리 아들이랑 너는 이미 이혼한 줄 알았다. 내가 명절마다 온 건 그냥 의리로 오는 줄 알았지. 제보자는 멍해졌습니다. 이혼 얘기는 단 한 번도 꺼낸 적이 없었고 법적으로도 부부 관계가 유지되고 있었는데 시댁 식구들은 이미 새 며느리를 받아들였던 겁니다. 더 기막힌 건 시부모가 가짜 며느리를 완전히 가족으로 대하며 여행, 행사, 심지어 집안 의사결정까지 함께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13년차 여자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10년 된 여자가 나한테 너 내 남편 건드리지 말라고 했어. 웃기지? 본처는 따로 있는데 그 여자도 상간녀거든. 그리고 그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본부인한테 얘기한 건 나를 너무 괴롭혀서야. 나만 당할 수 없으니까. 제보자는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시며 이 사태가 결코 단순한 바람 문제가 아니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남편의 거짓말, 3명의 상간녀, 시댁의 묵인. 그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질수록 마음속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습니다. 시어머니와의 대화를 마친 제보자는 더 이상 이 상황을 방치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남편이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완전히 선을 넘었다는 건 명백했습니다. 게다가 3명의 상간녀가 모두 남편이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상간자 소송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곧장 법률 상담을 받았습니다. 변호사는 차분하게 말했다. 3명 모두 상간녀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10년 된 여자는 시댁과 함께 지낸 증거, 가족 행사 참여 사진까지 있으니 손해배상 청구에 유리합니다. 제보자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그래, 3명 전부 법정에서 보자. 하지만 그 결심이 채 굳기도 전에 남편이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의 말은 제보자를 또 한 번 무너뜨렸습니다. 잘됐다. 내 명의로 된 집 팔아서 절반 나눠. 재산 분할 받아야겠어. 그리고 내가 받을 위자료, 그걸 나한테 줘. 순간 제보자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건 단순히 뻔뻔함을 넘어 계산까지 끝낸 사람의 태도였습니다. 그녀는 결혼이 잘했냐 못했느냐와 상관없이 재산 분할에서 일정 부분을 줘야 한다는 현실 앞에 더욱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전문가 상담에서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는 냉정하게 말했다. 재산 분할은 혼인 기간 동안 형성된 재산이기 때문에 부정행위가 있어도 일정 부분은 나눠야 합니다. 하지만 상간녀 3명에 대한 위자료 청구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남편의 심리를 분석했습니다. 이 사람은 단순한 바람둥이가 아닙니다. 관계 중독에 가깝습니다. 특정한 관계가 끝나면 또 다른 관계를 만들고 오래 유지하며 동시에 여러 사람과 얽혀 있습니다. 윤리의식이나 상대방의 고통에 대한 민감성이 매우 낮아 앞으로도 비슷한 행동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제보자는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고친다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군요. 결국 제보자는 3명의 상간녀 전원을 상대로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댁과의 관계도 완전히 끊었습니다. 그녀는 말했다. 40년 동안 참았지만 이제는 제 인생을 지키겠습니다. 그날 그 사건은 앞으로도 꼭 기억되어야 할 진실을 다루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